안 받아 있음. 오씨. 자, 6월 3일 아침 5시입니다. 지금 여기는 충주의 탄금호고요. 다이와 워킹 대회가 있는 날이라서 오늘 계측 요원으로 일하러 왔어요. 계측 요원으로 일하러 왔는 사람 중에서 제가 제일 막내기 때문에 제일 먼 데까지 가. 이제 슬슬 대회 시간이 다가오니까 차들이 자꾸 들어온다. 네.
이전에 나갔지 뭐 트로트가 나가든 간에 그러면 이제 맞지 돼가지고 아주 나빠 아주 그냥.
죄송합니다, 어르신.
욕먹고도 어떻게 하나. 그래서 이렇게 닦아놨는데 일로 나오고 셀른다고 다.
그러니까 대부분 다 여기로 오시는데 저도 보니까 일로 오신 분들이 좀 몇 분 계시더라고요.
아유, 그래 엄청 많아.
죄송합니다, 어르신.
금요일날 토요일날 아주 뭐.
<laughs>
붕어 장바꾼 넘어서부터 시작할 거예요.
아, 요 위에 보면은요, 예, 여기가 아니고요. 예, 여기 무대 좌측, 저 여러분들 보는 방향 좌측 여기가 아니라 여기 붕어분들이 너무 지금 많이 지금.
1번, 7번.
와, 졸라 많네. 와.
8시 이전에 잡으신 고기 계측 안 해드려요.
물 안에 들어가 계신 분들 뒤로 좀 나와주세요.
저기요, 그래서 여쭤보려고 저쪽 라인하고 이쪽 라인하고 같은데
저쪽은 이제 라인이 같아요.
어쩌라는 거죠?
그래서 저기하고 저기하고 보시면 라인이 애매해요.
이게 좀 애매해갖고 물어보고 싶었던 거거든요, 사실. 물에 들어가면 안 되죠?
안 됩니다. 거기 돌 위에 계신 분들도 다 나오셔야 돼요. 물 밟고 들어가서 돌 위에 계신 분들 다 나오셔야 돼요. 물 밟고 돌 위에 올라가 계신 분들 다 나오셔야 됩니다.
들어뽕 안녕하세요.
아유, 안녕하십니까. <laughs> 반응 좀 있습니까?
기다리고 있었어. 아, 없습니다.
반응 없어요.
여기 바로 있었으면은 누구든 잡았겠죠.
네.
그리고
야, 저 좁아 터진 데크에 저 몇 명이 쳐서 척하고 있네.
여기를 못 던지겠어요. <laughs> 걸려.
<laughs>
크로스다.
와, 전쟁이다, 전쟁 완전. 이 던지실, 계생하실 때 뒤에 조심하셔야 되겠어. 뺑 날 것 같은데. <laughs> 많이 잡으세요. 좀 이따 또 놀러 올게요. <laughs> 안녕하세요.
잉어도 돼요? 잡어?
안 될 겁니다.
잡어 큰 거 잡으셨는데.
에?
가지고 오시죠. <laughs> 엄청 큰 거 잡으셨는데 잡어. 글쎄요.
너무 너무 커가지고 넣어줘야 될 것 같은데.
잡어 뭐 이마야.
이건 넣어줘야 돼요, 이거는.
잠깐만.
미쳤어.
<laughs> 알겠습니다. 이게 안 된답니다. <laughs>
어우, 보너스, 보너스.
그런 것도 없답니다.
<laughs> 아, 아쉽다.
사이즈가 어마어마하다고.
이건 사진 찍어야 되는데 진짜.
예.
잡는데 한 30분 걸렸겠네요.
아우, 어우, 다 떨어진다.
그래도 손맛은 축하드립니다. <laughs> 축하드립니다.
네.
910.
예.
<laughs> 반응 좀 있어요?
네?
반응 좀 있어요?
아니요, 없어가지고 다시 내려가는 중입니다.
없어요? 많이 잡으세요.
네.
반응 좀 있습니까? 없어요. 아까 고기 잡으셨죠?
예.
제가 계측해 드렸죠?
예, 예.
안 그래도 그 집게표에 지금 도장 안 찍혀 있다고 본부서 와서 도장 찍어 갖고 가라 가시거든요.
도장을 찍어요?
그 집게표에 보면은 도장 찍힌 거 있거든요.
이거 가지고 본부서까지 가라고요?
이것도 안 찍힌 거예요?
사장님도 안 찍혀 있으면 사장님도 가셔야 됩니다. 도장 보면은 빨간 도장 없죠 지금. 다이와 도장이 찍혀 있어야 되거든요. 요 도장이.
아, 그거 안 받았구나, 아까.
아, 이거 안 받아 있으면 오메. 오씨.
빨리 잠깐만 기다려주세요.
<laughs> 안녕하세요. 반응 좀 있습니까? 없어요.
지금 없어요.
안녕하세요. 반응 좀 있습니까?
예?
반응 좀 있어요?
아이고.
축하드립니다. 일단 무게 먼저 재볼게요. 310g 확인하셨죠?
네, 네.
9시 22. 반응 좀 있습니까? 없어요.
없어요.
좀 잡으셨어요? 못 잡았어요?
안 나오네요.
안 나와요. 반응 없어요?
그러네요.
반응 좀 있어요? 없어요? 반응 없습니까?
아, 반응 없어.
야, 큰일 났다. 반응 좀 있어요? 없어요?
유튜브 잘 보고 있습니다.
감사합니다. <laughs> 물에 발 담그고 계신 분 뒤로 좀 나와주세요.
물 밟고 계신 분들 뒤로 좀 나와주세요. 사장님, 뒤로 조금만 좀 물러주세요. 지금 반응 없죠?
아, 예.
반응 없죠?
다른 데도 그래요? 그래도 여기 좀 나오네.
전부 다 앓는 소리밖에 안 해요.
아, 그래요?
<laughs> 물에 발 담그고 계시는 분들 뒤로 조금만 좀 나와주세요. 안녕하세요.
네.
반응 좀 있습니까?
두 개 잡았어요, 두 개.
아, 조개요? <laughs> 많이 잡으세요. 좀 잡으셨어요? 못 잡았어요. <laughs> 반응 좀 있어요? 없어요. 안녕하세요. 좀 잡으셨습니까?
아니요, 지금 잠깐.
금방 갔어요.
아, 금방요? 역시 낚시는 해로운 거요. <laughs> 안녕하세요. <laughs> 반응 좀 있습니까? 반응 좀 있어요? <laughs> 좀 잡으셨어요? 못 잡았어요? 잘 안 나와요. <laughs> 많이 잡으세요. 안녕하세요.
없죠?
죽겠습니다. <laughs> 좀 잡으셨어요?
네?
좀 잡으셨어요? 못 잡았어요.
아니요, 저 못 잡았어요. 인사드릴게요.
<laughs> 그래서 전반적으로 오늘 다 안 나오는 것 같아요.
아,
<laughs> 많이 잡으세요.
네, 고맙습니다.
안녕하세요. 좀 잡으셨어요? 못 잡았어요? 좀 잡으셨어요? 못 잡았어요. 안녕하세요. 좀 잡으셨어요? 못 잡았어요.
아, 여기 너무 안 나네.
<laughs> 타오 동상이요? 없습니다. <laughs>
아, 거북이 한 마리 잡았는데.
거북이요? <laughs> 축하드립니다.
아, 사이즈 죽이네.
계측 먼저 해드릴게요.
예, 제가 발로
네.
어우, 떨어질까봐 저거 발로 차가지고 그냥 막, 어우, 뭐 이렇게 힘이 센지.
<laughs>
한번 입질 와가지고서 한번 놓쳤거든요. 1.2, 1.2.
1200g 확인하셨죠?
예, 사진 한번 좀 찍을게요.
제가 찍어 드릴 겁니다. 잠시만 좀 잡아주시겠어요?
그래요?
아, 그 계측표 있잖아요. 그 종이 좀 주세요.
예, 예.
아, 휴대폰 주세요.
딸내미, 예, 잠시만요.
제가 사진 찍어 드릴게요.
아, 이거 아들내미 딸내미 사진 찍어줘야 되는데. 잡아야지. 다음에도 보내주지, 안 그러면은, 아.
안녕하십니까? 좀 잡으셨습니까?
못 잡았습니다.
못 잡았어요. 좀 잡으셨어요? 못 잡았어요.
한 번도 안 왔어.
일주일도 없어요. 아이고. 좀 잡으셨어요? 못 잡았어요. 오늘 못 잡았다는 이야기만 100번 넘게 들은 것 같아요. <laughs> 반응 좀 있어요?
반응 없어요? 에휴, 좀 잡으셨습니까?
그냥 구경하고 있어요.
구경하고 있어요. <laughs> 그러니까 좀 잡으셨어요?
아니요.
못 잡았어요. 안녕하세요. 반응 좀 있던가요? 없어요? 네. <laughs> 안녕하십니까?
안녕하세요.
반응 좀 있습니까?
아니요, 없어요.
반응 없어요? <laughs> KSA 프로님이신가 봐요.
아, 아니요. 저희 그냥 저기 팀워크.
네. 아, 사장님 뒤로 조금만 와주세요. 사장님 뒤로 조금만 와주세요. 사장님 뒤로 조금만 와주세요. 안녕하세요. 좀 잡으셨어요?
아니요.
못 잡았어요?
이거 1번부터 스텝 보이면 한 입씩 먹이라는데요.
네. 아야, 됐어.
아니요?
네? 조금 잡으셨어요?
한 마리.
아, 한 마리 잡으셨어요?
네.
몇 그램요?
좀 나고 300 얼마인가?
아, 잡으셨어요? 못 잡았어요? 좀 잡으셨습니까? <laughs> 좀 잡으셨어요? 못 잡으셨어요?
배스가 뭐예요?
<laughs>
어떻게 생겼어요? 배스는 미국에만 있어.
상상 속의 동물입니다. <laughs>
천연기념물인가 봐.
아까 카톡 보니까 0g 찍혀서 개척 못한다 하는 거 있던데. <laughs> 근데 또 웃긴 게 그 0g 잡았는 사람이 한 번 더 잡았던데, 0g짜리. <laughs>
자, 위에 그늘에 앉아 계신 분들 좀 나오세요. 우리 저 스태프분들 좀 가서 좀 오시고 나오세요. 2023 다이와 아마추어 배스낚시 대회 시상식 및 시작 영예 10위부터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참가번호 87번 조과 1200g 박지환 선수.
오, 축하드립니다.